Y는 x제곱 위의 점 2,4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1,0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래프에서 보면 2,4라는 점 여기에서 접선이 있는데 그게 x축과 만나는 점을 a1이라고 하겠다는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시 점 a1, a1제곱, 그건 뭐예요? X가 a1일 때 그때 y는 x제곱 위의 점, 요 점이죠. 이걸 표시를 해주고 여기서 또 접선을 그었을 때 x축과 만나는 점, 그거를 a2라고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설명을 한 거야, 여기까지. 근데 얘가 뒤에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알아서 정리를 다 해주고 있어요. 이와 같은 과정을 반복을 하면 이 곡선 위의 점 어디에서, 자, 여기 an, an제곱에서 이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은 an 플러스 1, 0이 됩니다. 여기까지 또 알려준 거야. 그러면 a11은 어떻게 되나요? 자, 우리는요, 앞에 부분 신경 쓰지 말고 여기 뒤에 얘를 가지고서 정리를 해보는 거야. 이걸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자, 우선은 도함수가 필요해요. 왜냐면 기울기가 있어야 되니까. 그럼 얘가 fx라고 하면은 f'x, 요거는 2x가 되고요. 자, 기울기인데요. 어디에서의 기울기냐면 접점. 접점을 어떻게 알려줬어? an, an제곱이라고 알려줬어요. 여기에서의 기울기, 즉 x가 뭐일 때? an일 때. 그때의 기울기. 걔는 어떻게 구해? 기울기는 2, a, n이 되죠. 여기 x자리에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럼 이 둘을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에서 y좌표 빼주고요. 그 다음 기울기 곱하고 x에서 x좌표 빼주면 되죠. 자, 얘를 y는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얘는 2anx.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n 제곱인데요. 얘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an 제곱이 남게 되겠죠. 이거야. 이 접선이 계속 이렇게 그어진대. 그때 x축과 만나는 점이 뭐가 됐냐면 an 플러스 1이 됐다고 합니다. x축과 만난다. 이거는 뭐예요? y가 0이라는 소리죠. 그럼 여기다 집어넣고 직접 구해보는 거야. 집어넣으면 얘가 0이니까 2anx. 요거는 an 제곱이랑 같아져야 되고요. 얘네 둘은 an으로 나눌 수 있죠. 나눠주면 x가 뭐라는 걸 알아요? 2분의 1 an이라는 걸 알았어요. 즉, 아, 이건데 x절편은 요건데 얘가 뭐랑 같다는 거야? an 플러스 1이랑 요거랑 여기서 x가 2분의 1 an이 나왔으니까 얘네 둘이 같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2분의 1 an이랑 같아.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이거 뭐야? 딱 보자마자 알 수 있는 거. 이거. 등비수열이죠. 다음 항은 그 전항에 2분의 1을 곱하면 돼. 그럼 얘가 어떻게 나와요? 요만큼. 이게 뭐라는 거야? 공비라는 거죠. 공비. 그럼 일반항을 찾아봐야 되는데 일반항을 구하려면 첫째 항이 필요합니다. 그럼 그 첫째 항은 어디서 구해요? 여기. 이걸 괜히 준 게 아니죠. 여기 첫 번째 거는 구해보는 거야. 자, 어떻게 구해요? 처음에 접점이 2,4였어요. 그리고 기울기는요. 여기에다 2 집어넣으면 되니까 4가 되죠. 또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면 y에서 y좌표 빼고 그 다음에 기울기 4, x에서 x좌표 빼줍니다. 정리하면 y는 4x. 이렇게 마이너스 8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이때 x축과 만나는 점 y에 0 집어넣으면 이때 x는 뭐가 나와요? 1이 나오는 거죠? 1이야. 그러니까 1,0이에요. 즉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a1은 1인 거야. 그럼 일반항 구해보면 an은 어떻게 써요? 첫째 항 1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이 되죠. 근데 우리는 a11 찾고 싶으니까 따라서 n자리에 11 집어넣어주면 얘는 2분의 1에 뭐가 돼요? 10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